자, 팔 장의 연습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칠십육 쪽에 동사분해 사 번을 함께 풀어볼까요? 자, 맨 먼저 일 번입니다. 읽어볼게요. 카베드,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네, 어근은 카프, 베트, 달렛. 네, 뜻은 네, 칼, 삼 인칭 남성 단수니까 그가 무겁다. 자, 이 번입니다. 네, 읽어볼까요? 할락 티, 티로 끝나니까 아, 타트, 티. 일 인칭 남성 단수, 아, 공, 일 인칭 공성 단수죠. 칼 완료, 일 인칭 공성 단수. 그래서 할락, 해, 라멧, 카프. 그래서 그가 걸어갔다. 내가 걸어갔다. 일 인칭 티니까 내가 걸어갔다. 자, 야샵 타, 타로 끝나죠. 아, 타트, 티. 그래서 타. 그래서 이 인칭 남성 단수. 그래서 칼 완료, 이 인칭 남성 단수. 그래서 야샵, 요드, 쉰, 베트. 앉다, 거주하다. 그래서 내가 앉았다. 읽어볼게요. 레카템, 템, 칼 완료, 이 인칭 남성 복수. 그래서 라멧, 코프, 페트. 그래서 너희들이 라카, 취했다, 테이크했다. 그래서 너희가 취했다. 자, 오 번 읽어보세요. 샤메우, 샤메우. 칼, 완료, 삼 인칭, 그렇죠. 우, 템텐누에서 우, 삼 인칭, 공성복수. 예, 어근은 쉰, 멤, 아인, 샤마, 들었다. 그래서 예, 그들이 들었다. 자, 육 번입니다. 읽어볼까요? 샤메아. 오 번에 샤메우, 우나 아처럼 이렇게 모음전비가 와서 그 앞에 전강세 음절이 짧아졌어요. 자, 칼 완료. 그렇죠? 아로 끝났으니까 삼 인칭 여성 단수가 되겠죠. 역시 샤마, 쉰, 멤, 아인. 그래서 그 여자가 들었다. 그녀가 들었다. 자, 마지막 칠 번에서 읽어볼까요?
아칼누, 누로 끝나니까 일 인칭 공성복수. 칼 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 어근은 아칼에서 알렙, 카프, 라멧. 아칼 먹었다. 그녀가 먹었다. 아, 죄송해요. 우리가 먹었다. 누, 누, 우리가 먹었다. 입니다. 네, 다음은 종합연습 오 번입니다. 히브리어 문장을 우리말로 번역하는 것입니다. 자, 일 번 야샵 하코헨, 야샵 하코헨. 자, 동사에 동사를 먼저 밑줄 그으시고 분해를 해야 되겠죠. 이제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래서 그 제사장, 하코헨 그 제사장이 앉았다. 자, 이 번은 카베드 하코헨, 그 제사장. 동사가 카베드, 예, 무겁다. 그렇죠? 그래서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 제사장이 무겁다. 자, 삼 번은 야다 에트 하미시파 미시파트. 그 결정을, 야다가 동사였습니다. 야다. 역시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가 그 결정을 알았다. 사 번 야데우, 야데우, 야데우 하아나심 에트 하미시파팀. 그렇죠? 예, 야다, 예, 파생, 파스, 아, 분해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알았다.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삼 인칭 공성복수, 삼 인칭 공성복수고요. 예, 그 남자들이 그 가족을, 아, 그 결정들을 알았다. 그 남자들이 그 결정들을 알았다. 자, 오 번 샬라티, 샬라티 에트 한나르. 동사는 샬라티. 그래서 t로 끝나니까 일 인칭이죠. 칼 완료 일 인칭 공성 단수. 샬라흐 보냈다. 그래서 에트 한나르, 내가 그 소년을 보냈다. 칠 번입니다. 샬레후 한네비임 에트 הנערים, הנערים, את, 예, 여기가 지금 그 점이 세골이 와야 되네, 빠졌네요. 네. 자, 그래서 어, שלחו, 그들이 보냈다. 그래서 칼 완료 삼 인칭 공성복수. 그래서 그들은 נביאים 선지자들이죠. 그래서 그 예언자들이 그 소년들을 보냈다. 그 예언자들이 그 소년들을 보냈다. 자, 동사가 되겠고요. 칠 번 זבחו, 칠 번 זבחו את הזבחים. 자, 동사는 זבחו, זבח 희생제물을 도살했다 또는 희생제사를 드렸다. 그래서 את הזבחים. 그래서 그들이 그 제물을 드렸다. 그들이 그 제물들을 희생제사로 드렸다. 팔 번 שמע האיש דבר, שמע האיש דבר. 그가 들었다. 네, האיש가 이제 주어이겠죠. 그래서 שמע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래서 그 남자가 말을 들었다. 다음은 이제 구 번입니다. 구 번은 שמענו את הדברים. שמענו את הדברים. 그래서 שמענו, 누로 끝나니까 일 인칭 공성복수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들을 들었다. 우리가 그 말들을 들었다. 십 번입니다. 네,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זכרת את היום, זכרת את היום. 앞에 זכרת가 동사이고요. זכר 기억했다. 그리고 타, 아, 타트, 티. 그래서 타니까 이 인칭 남성 단수가 되겠죠. 그래서 너 남자가 את היום 그날, 그날을 기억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읽어볼까요?
네. 자케라 하이샤 엣 하이르. 동사 자케라의 그 아가 바로 이제 여성 접미어겠죠. 그래서 그녀가 기억했다. 네, 주어가 하이샤, 이게 주어가 되겠습니다. 하이샤. 그래서 그 여자가 그 도시를, 그 성읍을 기억했다. 십이 번은 읽어보세요. 라케후 하멜라킴 함멜라킴 일. 라케후 동사이고 분해를 해보면 우로 끝나니까 삼 인칭 공성복수가 되죠. 그래서 그들이, 그래서 그들은 함멜라킴, 그 왕들이 취하였다, 테이크했다, 가져갔다. 그 도시를 취했다. 그 왕들이, 아, 그 도시가 아니라 한 도시. 그래서 한정되지 않았네요. 한 도시를 취했다. 십삼 번입니다. 샤메아 하엠 엣 하셴. 역시 명사, 아, 동사 샤메아. 그래서 하엠, 그 엄마가, 그래서 그 엄마가 그 이름을 들었다. 십사 번 읽어볼까요? 좀 길지만. 네. Et 함밀하못 샤메우 함미시파호트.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예, 동사 이렇게 도치되어 있죠. 네, 어순이. 그래서 밀하못, 예, 그 전투, 예, 바로 그 전투들을 그들이 들었다. 칼 완료, 삼 인칭 공성복수. 그래서 그들이 들었다. 네, 그들이 누구냐면 미쉬파톳, 미쉬파톳, 그 가족들, 그 친척들이 들었다. 자, 마지막 십오 번입니다. 자, et 함말쿠트, 네, 예다템, 동사, 네, 예다템, 템으로 끝나니까 이 인칭 남성 복수가 되죠. 자, 그래서 et 함말쿠트, 그 나라를 야다, 너희가 알았다. 바로 그 왕국을 너희가 알았다.
자, 히브리어 성경 읽기입니다. 네, 히브리어 성경 읽기. 어, 이 부분은 열왕기상에서 하는데요. 여러분 교재의 칠십팔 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네, 칠십팔 쪽에 아, 여러분 교재에 있는 것과 약간 다른 것은 지금 이게 액센트가 그대로 좀 붙어 있는 경우고요. 네, 액센트는 지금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모음 부호만 주로 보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큰 소리로 읽고 또 여러분 아는 낱말을 어, 밑줄을 또는 동그라미를 쳐보라고 했네요. 네, 여러분이 아는 낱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ויאמר נתן אל בת שבע אם שלמה שלמה לאמור הלא שמעת כי מלך אדוניהו בן חגית ואדוננו 다윗 다윗 לא ידע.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ויאמר נתן אל בת שבע אם שלמה לאמור הלא שמעת כי מלך אדוניהו בן חגית ואדוננו דוד לא ידע. 나탄이라는 단어 여러분 배웠었고요. 주었다. 네, 네, 여기서는 동사가 아니고 이 카메츠가 보이시죠? 카메츠. 그래서 동사가 아니고 나탄, 나단 선지자 이름입니다. 나단 선지자. 그래서 나단이 음, 바요메르 어, 들었다. 어, 아, 말했다. 나단이 말했다. 그래서 네, 전치사 바로 이 L 전치사 어, L이 보이시죠? 전치사 L이라고 했던 것이 예, 보였던 부분입니다. 밭, 예, 딸이죠. 딸, 밭, 딸이고 예, 뒤에 셰바, 그래서 셰바의 딸, 밭 셰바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M 엄마죠. 이것도 역시 아는 단어죠. M 어머니, 어, 셸로모, 솔로몬의 어머니 바셰바, לאמור, 아마르 말하다, 가라사대, 가로대가 되겠습니다. הלא, 네, 이건 의문사입니다. 어찌하여 알지 못하느냐. 네, 그런데 샤마, 어, 네, 부정어, 예, 듣지 못했느냐, 뭐 그렇게 뒤에까지 해서 샤마트, 예, 샤마 듣다죠. 듣다에다가 트가 왔습니다. 그래서 동사를 분해를 해보면 예, 트, 아, 타, 트, 이인칭 여성 단수이죠. 지금 나단 선지자가 와서 밧세바에게 묻는 겁니다. 당신 듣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샤마트, 키, 말락, 말락, 왕이 되다, 다스리다, 말락, 멜렉이라는 단어는 공부했었죠. 이제 거기서 그것과 관계된 동사 말락입니다. 그래서 다스리다, 왕, 왕이 되다. 아도니야후, 아도니야 사람 이름이고요. 벤, 아들 배웠었던 거죠. 그 다음에 학깃, 이것도 고유명사, 학깃의 아들. 바 아도네누, 아돈, 주인 뜻이고요. 누가 붙어서 우리, 우리의 주인 다윗, 다비드, 다비드. 그다음에 로 부정어죠. 아니다. 그다음에 야다, 알다. 그래서 우리 다윗은, 우리의 주인 다윗은 알지 못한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